6월 마지막 날이고 이렇게 수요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주일은 맥추감사주일로 그렇게 감사의 절기, 우리의 전반기의 시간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찬양하는 또 감사하는 그런 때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찬송은요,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제가 예전에 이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 우리 학생들이 찬양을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몇 곡을 잘 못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 찬양은 하도 자주 불러서 외우고 있더라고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러분, 이 145편의 이 찬양은요, 정말 찬양의 백미라고 할 만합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 받으심과 그분의 통치하심에 대해서, 왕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히브리어의 알파벳 순서로, 우리로 같으면 가나다라 순이죠. 알렙, 베트 기물, 달레테, 바브자인, 헤테드, 요드, 카프, 라멕, 멤눈, 사멕, 아이페, 차데, 코프레시, 신신, 타우까지, 알렙부터 타우까지를 쫙 이렇게 그걸 달아가지고 자음을 달아서 이렇게 찬송을 불렀던 그런 찬양입니다. 우리가 이 광화문이라고 서울에 이렇게 있는데요. 이 광화문의 이름이 광천화일의 준말입니다. 광화. 그래서 광천이라는 것은 빛광자의 하늘 천자로 광명한 세상이 이렇게 빛 가운데 열려져 있다. 그리고 화일은 날일자에 될 화자를 써줘. 그래서 이 빛으로 인해서 혼란의 시대가 아닌 태평성대를 꿈꾼다. 그래서 그런 시대가 도래하기를 바라면서 광화문을 광천화일의 줄임말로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우리 오늘은 145편에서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니, 위대하신 그분께서 행하시니 그 모든 일들이 다 질서가 잡혀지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행하시는 그 은총을 맛보며 누리면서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오늘 찬양을 보면서요, 우리의 이 세상은 진흙구덩이를 헤매는 것 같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안개 속을 헤매는 것 같고 내일 일도 알 수 없고 정말 이 혼란의 상황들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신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미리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를 먼저 경험하면서요, 그렇게 찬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 표제어를 보면 다윗의 찬송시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150편의 이 거대한 시편 중에서요, 딱 절반이 75편이 다윗이 적은 그런 시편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초창기에 이 사울 왕을 위해서 이 수금을 켜던 그런 재능 있는 음악가였어요. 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버리십니다. 그리고 악신이 그의 마음에 들어오니까요, 사람이 괴로워 죽는 거예요. 자기가 왕이고 그 통치자이지만 그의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어떻게 해서 이 왕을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할까 하다가 수금을 잘 켜는 소년을 데려오자. 그게 바로 이 다윗이었어요. 다윗이 와가지고 수금을 켜면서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악신이 떠나가고 그렇게 마음이 평안해지는 걸 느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 음악가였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의 재능을 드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요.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이 마음은요, 나의 마음에 딱 합한 사람이다. 수많은 왕들이 있었지요. 수많은 통치자들과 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말한 사람은 이 다윗밖에 없었습니다. 다윗은 이 마지막 시편, 이 다윗의 마지막 시편이 145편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시로 드리고 있는데 찬송시라고 명명된 또 유일한 시편이에요. 찬송시. 그래서 시편 전체가 다 찬송이지만 특별히 145편은 더 위대한 찬양이다. 다윗이 그의 많은 시편들 가운데 이 마지막 순서를 위해서, 이 찬양을 부르기 위해서, 왕이신 하나님을 노래하기 위해서 이 찬양을 아껴놓았던 것이죠. 그리고 이 145편에 그렇게 찬송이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어떤 찬양이 있습니까? 저도 이렇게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이렇게 기타를 치기 시작하면서요, 찬양들을 참 많이 부르고 이렇게 왔어요. 근데 목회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앉아서 찬양을 부르고 혼자 찬송을 부를 시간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laughs> 찬양을 좀 개인적으로 더 많이 불러보려고 합니다. 대학 시절에는 그냥 기타 하나만 있으면 어떤 날에는 하루 종일 앉아서 찬송가 가사를 되뇌이면서요. 하루 종일 찬송을 불러도 찬양을 불러도 지겹지가 않았어요. 이게 우리의 마음이 메마르면 세상의 다른 일들이, 다른 세상의 엄조나 세상의 바쁜 일들에 마음이 휘둘리기 쉬운데요. 우리가 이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직히 앉아서 정말 내 진심의 찬송을 한 곡 좀 불러드린다면 여러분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어버이날이라고 와가지고 어머니의 노래를 불러주면요, 뭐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걔한테 그 엄청난 선물을 요구하겠습니까? 그냥 어머니의 노래를 불러주면요, 그게 어머니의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예요. 아, 이 자식이 평상시에는 좀 이렇게 냉해 보이더니만 그래도 그 마음이 따뜻함이 있구나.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감사의 노래를 하나님 더 기쁘게 받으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올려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요, 진심을 담은 찬송 한 곡조. 하나님은 인격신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울려나오는, 우리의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울려나오는 이 찬양을 즐거이 받으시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최근의 찬송은 어떤 찬송입니까? 우리의 입술을 흘러나오는, 나의 영혼을 울려나오는 그런 찬송은 어떤 찬송입니까? 이 시편 전체의 결론은 146편부터 50편이 되고요. 시편 1편과 2편이 들어가는 문이었다면 146편부터 150편은 이제 마무리되는 할렐루야 찬송시가 됩니다. 그러면 전체 가운데서 이렇게 145편은요, 5권의 마지막 시편이 되는 것이고 시편 전체의 하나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그 시편 모음에서 144편, 5편 이렇게 보면, 3편, 4편 이렇게 보면요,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 대해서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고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그런 기도가 나오지요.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계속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시였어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달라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 탄원에 대해서 145편이 응답하는 시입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하나님께서 크고 위대하신 일들을 행하시고 있다는 거죠. 주께서 행하시는 일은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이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진 것이죠. 크게 찬양할 뿐만 아니라 작은 소리로도 읊조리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내가 살아온 모든 삶이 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섬세하신 사랑이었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럼 아사리온은 지폐 그 동전 중에서도 화폐 단위로 제일 작은 돈이었어요. 우리로 지폐를 말하자면 한 1,000원짜리로 본다면요. 한 마리가 1,000원이 안 되고 두 마리 해야 겨우 1,000원 될 수 있는 그 참새 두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떨어지는 것이 없는데, 하물며 너희는 이 참새들보다 귀하니라. 너희 머리칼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이요, 정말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찬양할 때에 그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혼자 있는 것 같지만 혼자 있는 게 아닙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하셨는데 그 주님께서 우리 곁에서 우리의 기도 듣고 계시고요, 우리의 삶을 인도해 오셨어요. 그래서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다. 그렇게 내면 가운데 찬송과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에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하나님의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품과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송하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145편 21절에 보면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이렇게 다 끝이 나면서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라. 그래서 146편부터 150편까지요, 할렐루야 시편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이제 호흡이 있는 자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그렇게 선포가 되어지면서 마지막 포문을 열고 있는 것이, 찬양의 포문을 열고 있는 것이 145편의 이 마지막 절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우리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1절에서 7절의 내용은 우리가 날마다 찬양할 뿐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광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그의 행하신 일들은 기이한 일들이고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과 주의 크신 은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요, 하나하나 이렇게 곱씹어 보아야 합니다. 너무 사는데 바빠요. 내일 일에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한날 괴로우면 그날에 족하다 주님 말씀하셨는데 내일 일을 싸잡아 놓고 갖다 놓고 고민을 하고 염려를 하고 있으니 지금까지 지나온 하나님의 은총을 다 잊어버리고 있는 거죠. 우리가 에벤에셀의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다 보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보게 돼요. 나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내가 생각지도 못하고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한 일들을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감사의 찬양은요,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억하게 될 때에, 생각하게 될 때에, think 할 수 있을 때 우리가 thank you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지 않는데, 여러분 자녀들이 이렇게 뿔이 나고 화가 나고 왜 짜증이 납니까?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없다 이거예요. 지금 당장에 뭐가 필요한데 안 해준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왜 안 해주냐고 다른 부모님들은 해주는데 이제 말을 그렇게 할 수 있지만요. 가만 앉아서 생각해 보면 부모가 안 해준 게 또 없어요. 건강한 가정의 울타리를 지켜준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서 생명을 주시고 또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살아가는 삶의 안정과 모든 것들을 다 주셨는데 지금 당장에 불만 하나가 있으면 감사가 안 생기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은 자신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8절에서 13절을 보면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나님의 통치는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 가운데 다 편만하게 있는 것이죠. 꽃들도 새들도 저 하늘의 구름도요, 저 아침 해와 저 노을도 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영감에 이렇게 젖어들게 되면요, 모든 우주 만물 가운데 충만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을 듣게 돼요.
이전에 알던 것, 이제 새 것이 되는 것입니다. 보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의 지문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이 세상에 지켜져 있고 하나님의 숨결 하나하나가 이 우주 만물 가운데 다 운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의 영원한 통치와 그분의 나라를 송축하면서 그렇게 찬송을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14절부터 이렇게 21절까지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분의 손길이 느껴져요. 모든 넘어지는 자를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요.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십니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양식, 그들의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태엽을 감아놓은 시계처럼 그냥 던져놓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눈이 이 세상을 향하여 보고 계시고요. 그분의 손이 때를 따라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그들이 본능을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본능적으로 음식을 찾고 그 생명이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짐승들의 먹을 것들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공급하신다. 하늘을 나는 새를 보라. 곳간에 모아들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먹이신다. 들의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하나님께서 그 꽃으로 영광 가운데 입히시니 솔로몬의 입은 모든 영광이 이 꽃 하나만도 갖지 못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는요, 하나님을 사랑함과 경외함이 이 두 가지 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사랑이 건방직 익숙함으로 전락하는 것을 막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을 너무 가까이 하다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을 때에요, 사람이 시건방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될 때요, 그것을 이렇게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사랑의 마음은요, 경외 때문에 굽실거리고 움찔하면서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요, 또 보완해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자들이 그를 경외하는 그 놀라운 일치를 서로 다른 것이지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이렇게 말씀을 20절, 21절로 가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그렇게 이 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